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새껴 도깨비입니다. 개발하기 친구들 굉장히 반갑습니다. 오늘은요, 뚜르르 오뚜기를 준비를 했는데요. 여러분들도 어렸을 적에 한 번쯤 가지고 놀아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. 저 또한 어렸을 적에 굉장히 자주 가지고 놀았었는데요. 일단 이 오뚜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여기 스티커가 들어있고 오뚜기가 들어있습니다. 제가 이 오뚜기를 가지고 실험을 해볼 건데, 어떤 실험이냐? 오뚜기 해부 실험을 해볼 겁니다. 오뚜기가 절대 쓰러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. 눈, 리본, 어우! 안 잘려. 안 열려. 어? 이 보시면은 나사가 있는데 나사를 한번 열어볼게요. 안 열립니다. 여기를 이렇게 썰게요. 톱질을 한데 거의 다 열렸어요. 아, 좀만 힘냅시다. 아, 어? 쓰러졌어, 오뚜기가.
안 돼! 안 돼!
오뚝이가 열렸는데 속을 보시면은 이상한 휴지심 같은 게 들어있어요. 그리고 드라이버가 계속 했는데도 안 열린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요. 아, 드라이버로 계속 해가지고 이게 풀려가지고 여기 있던 게 풀려서 이제 안 되는구나. 이것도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? 자, 그럼 한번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. 뭐야? 어? 뭐야? 아, 이게 흔들리면서 이걸 계속 쳤던 거구나. 빼볼까, 이거? 빠지려나? 아, 여기 무거운 추가 있구나. 그래서 오뚜기는 쓰러지지 않았던 거였군. 피아노 소리가 난 이유는 이게 달려 있었습니다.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들 오늘 오뚝이 해부 실험을 해봤는데요. 오뚝이 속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 해봤더니 오뚝이 속에 이런 게 들어있었습니다. 오뚜기를 쓰러뜨리지 않는 이유는 이 가운데 무거운 추가 들어있었고요. 오늘의 실험을 통해서 어렸을 적부터 궁금했던 그 사항을 시원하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그럼 오늘의 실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사이코!